국민연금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노후 대비 수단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생활비를 국민연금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령 시기를 언제로 정할지가 중요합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적으로 정해진 나이에 받을 수 있지만 그 시점을 당기거나 늦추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것, 제때 받는 것, 아니면 늦춰 받는 것 중 어느 것이 가장 이득일까요? 오늘은 세 가지 사례를 통해 각 선택이 가지는 장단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국민연금을 당겨받기. 지금 바로 생활비가 필요하다면. 우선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기본적으로 육십이 세부터 받을 수 있지만 이를 당기면 육십 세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당겨받으면 매월 받을 금액이 줄어들지만 즉시 연금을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 세가 되어 은퇴를 했는데 생활비가 부족하다면 당장 국민연금을 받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사례 일. 김영수 씨는 육십 세에 퇴직한 후 건강 상태나 다른 재정적인 상황으로 인해 국민연금을 바로 시작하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김 씨는 초기에는 월 오십만 원 정도를 수령하게 되었지만 이 돈으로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면서 다른 재정적인 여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국민연금을 당겨받으면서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매달 수령액이 적어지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김 씨는 육십오 세 이후에는 연금이 더 많아질 것을 기대하고 있지만 당장 필요한 돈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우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것은 즉각적인 경제적 안정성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생활비에 급한 상황이 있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때 받기. 예상대로 계획대로 가자. 두 번째로 제때 받는 경우입니다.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는 육십이 세로 정해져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에서 자신의 연금을 받기 시작합니다. 제때 받는 경우 그 금액이 줄어들지 않고 예상한 대로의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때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계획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사례 이. 박지연 씨는 육십이 세가 되었을 때 국민연금을 제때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박 씨는 노후를 대비해 육십 대 중반부터 연금 수령을 시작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때 받으면 매달 일정한 금액을 받아 생활에 큰 차질이 없고 추가적인 수입이 없이도 필요한 지출을 충족시킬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계획적으로 은퇴 후의 생활을 준비한 덕분에 국민연금 외에도 다른 재정적인 여유가 있었습니다. 제때 받으면서 예상대로의 금액을 받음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박 씨처럼 재정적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제때 받는 것이 가장 적합할 수 있습니다. 매달 안정적인 금액을 받을 수 있고 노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삼. 늦춰 받기 더 높은 연금이 필요하다면. 세 번째로 국민연금을 늦춰 받는 경우입니다. 국민연금을 늦게 받을 경우 연금액이 매달 증가합니다. 최대 칠십 세까지 연금 수령을 늦추면 그만큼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은퇴 후 여유가 있고 추가적인 수입이 있을 때는 국민연금을 늦춰 받는 것이 재정적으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사례 삼. 이광철 씨는 육십이 세부터 국민연금을 받지 않고 육십오 세까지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는 육십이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의 기간 동안 일부 자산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기간 동안 국민연금을 늦추면 매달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육십오 세부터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한 이광철 씨는 매달 예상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게 되었고, 이는 그의 은퇴 후 재정적 안정성을 더욱 확실히 만들어 주었습니다. 만약 그는 일찍 연금을 받았다면 매달 받는 금액이 훨씬 적었을 것입니다. 이광철 씨처럼 추가적인 재정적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면 국민연금을 늦춰 받는 것이 가장 유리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또한 늦춰 받으면 평생 더 많은 금액을 수령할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재정 계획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국민연금을 언제 받는 것이 최선일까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처한 상황과 재정적인 여유를 잘 판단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을 당겨 받으면 급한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지만 매달 받는 금액은 적어집니다. 제때 받으면 계획대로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지만 금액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늦춰 받으면 매달 받는 금액이 커지지만 그만큼 더 오랜 기간 기다려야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은퇴 후 생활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필요와 상황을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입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면 당겨받는 것이 유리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원한다면 제때 받는 것이 좋으며 더 많은 연금을 원한다면 늦춰 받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언제 받는 것이 최선일까? 선택에 대한 전문가의 관점.
국민연금 육십이 세가 되면 받을 수 있지만 그 시점을 당기거나 늦추는 선택지가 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사실 국민연금을 받을 때의 선택은 개인적인 재정 상황이나 은퇴 후의 계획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국민연금을 언제 받는 것이 가장 이득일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선 각 선택의 장단점을 잘 이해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을 언제 받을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전문가의 시각에서 그 선택지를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연금을 당겨 받을 때, 제때 받을 때, 그리고 늦춰 받을 때의 장단점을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일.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경우 지금 당장 급한 돈이 필요할 때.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것은 육십이 세 이전 육십 세부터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입니다. 당장 급하게 생활비가 필요한 경우라면 국민연금을 미리 받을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 중요한 점은 당겨받는다고 해서 매달 받는 금액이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국민연금을 당겨받으면 월 수령액이 약 육 퍼센트 정도 줄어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선택은 긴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 빠르게 재정적인 안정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당겨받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 예상보다 지출이 많거나 의료비용 등 급하게 필요한 자금이 있다면 연금을 당겨받는 것이 당장 필요한 돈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례 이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철수 씨 육십 세는 퇴직 후 자녀의 학비와 함께 가계 상황이 어려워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과 차 등 자산이 많았지만 급하게 현금이 필요했죠. 그래서 김 씨는 국민연금을 육십 세부터 당겨받기로 결심했습니다. 물론 매달 받는 금액은 예상보다 적었지만 당장의 생활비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김 씨는 연금을 당겨받으면서 재정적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고 이후 육십오 세가 되면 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부담 없이 생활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금을 당겨받는 것이 항상 좋은 선택인 것은 아닙니다. 매달 받는 금액이 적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금액을 받기를 기대하는 사람들에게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당겨받게 되면 장기적으로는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수명이 길어질 경우 상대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국민연금을 제때 받는 경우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선택. 다음은 국민연금을 제때 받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는 육십이 세입니다.
이 시점에서 받으면 금액이 줄어들지 않고 예상대로 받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시점을 기준으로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데 제때 받는 선택은 특히 재정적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 안정적인 생활을 원하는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제때 받으면 매달 일정한 금액을 받을 수 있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을 제때 받는다고 해서 매달 받는 금액이 급격히 늘어나지는 않지만 예상 가능한 금액을 받으며 은퇴 후 생활을 할 수 있는 안정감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사례 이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지연 씨 육십이 세는 퇴직 후 오랫동안 준비한 재정계획 덕분에 국민연금을 제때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박 씨는 은퇴 후 생활비와 여행, 여가활동 등 다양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때 받으면 매달 일정한 금액이 들어오니 생활이 편안하고 예측 가능한 재정 상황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박 씨는 제때 연금을 받으면서 꾸준한 계획을 통해 재정적인 안정을 느끼고 노후에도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때 받는 선택은 대체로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고 계획적인 사람에게 좋습니다. 하지만 제때 받으면 더 이상 연금액이 늘어나는 일이 없기 때문에 금액을 좀 더 늘리고 싶은 사람에게는 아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육십오 세 이상으로 연금을 늦추면 월 금액이 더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삼. 국민연금을 늦춰 받는 경우 더 많은 금액을 받고 싶다면 연금을 늦추는 것은 가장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육십이 세부터 칠십 세까지 연금을 받는 시기를 늦출 수 있고 이때마다 매달 받는 금액이 육십칠 퍼센트 정도씩 늘어나게 됩니다. 칠십 세까지 늦추면 삼십 퍼센트 이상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연금을 최대한 많이 받으려면 이 선택이 좋습니다. 늦춰 받는 경우 생활비나 다른 재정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 자산을 관리하면서 큰 지출이 없거나 자산에서 수익을 얻는 사람이라면 국민연금을 칠십 세까지 늦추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수명이 길어진다면 늦춰 받는 것이 장기적으로 큰 이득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례 삼을 보겠습니다. 이광철 씨 육십삼 세는 퇴직 후 여유 자산이 많아서 당장 생활비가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이 씨는 육십오 세부터 국민연금을 받기보다는 칠십 세까지 기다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씨는 칠십 세까지 기다리면 매달 받는 금액이 삼십 퍼센트 더 많아지므로 그때부터 받는 것이 재정적으로 더 유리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 씨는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고 자산에서 수익을 얻고 있었기 때문에 국민연금을 늦춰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 칠십 세부터 더 많은 금액을 받게 되어 훨씬 여유로운 노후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연금을 늦춰 받는 것은 특히 장수할 가능성이 높거나 재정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에게 가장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 물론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면 그만큼 지출을 감당해야 하는 기간이 늘어나는 점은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 당신에게 맞는 선택은? 국민연금을 언제 받는 것이 가장 좋은지에 대한 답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은퇴 후 생활 계획과 재정적인 상황을 잘 분석하는 것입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면 당겨받는 것이 유리하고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생활을 원한다면 제때 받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금액을 원한다면 늦춰 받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각 선택의 장단점을 잘 살펴보고 자신에게 맞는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하세요. 국민연금을 최적의 시기에 받으면 더 행복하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